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유신쇼 먹쇼가 오랜만에 아, 돌아왔습니다. 위대한 김재석 시청자 동지의 프로심을 받고 인천 만정 낚시터에서 유신이 직접 낚아올린 위대한 우럭 매운탕 두 마리가 대령되었다. 네, 감사의 말씀드리고, 자, 아, 요게 저 언제였지? 사월 달에 갔었던데 날짜가 이제 헷갈려요. 사월 십육일 날, 사월 십육일 날 어, 저기 첫눈 피디님께서 어, 또 서포트 해주셔가지고 인천 만정 어, 낚시터 음, 그 특대실에서 예, 아주 뭐 난리가 났죠. 아, 이십 마리, 그러니까 우럭하고 어, 이제 두 가지 종류인데 그 하나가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그거는 이제 회로 먹고 우럭은 이제 두 마리씩 나눠 가져가지고. 자, 화질은 그냥 보세요. 유튜브는 해외 시청자용입니다. 곧 트위치 티비로 전환이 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줘. 밥은 옆에 있고요. 빛나가지고. 자, 우럭 두 마리를 사부작 사부작 했는데 먼저 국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첫눈 피디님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우, 역시 우, 에, 국물은 우럭 매운탕이죠. 음. 아우! 이 우럭 그 매운탕은 이 기름기가 이렇게 뜹니다. 근데 이 기름기가 아주 기가 막혀요. 음. 아, 느끼한 게 아니라 담백하니 아주 그냥 어, 어, 어. 자, 그럼 이제 우럭의 고기를 한번 탐사를 다 손질해서 왔기 때문에 숨겨왔던 살을 어, 어쩜 좋아. 어, 이 뽀얀 속살을 음, 어우, 쫀득거려. 음. 너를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좋니? 음, 속살이 하얀 거 요걸로 이렇게. 음. 아. 음. 와, 생선살이 이렇게 쫀득쫀득거릴 수가. 음? 아, 잠시 냉동했다가 이제 해동해가지고 했지만, 음. 어휴, 이거 저 식당이나 이런 데서 이 맛이 안 나오거든, 매운탕. 아우.
아유, 아이고, 이게 아주 우럭이. 어우, 고기가 아주 찰지네. 어, 맛이 이게. 아우. 음. 아, 국물이. 아우. 쑥갓, 미나리, 호박, 양파. 음. 국물에 좋은 건 아낌없이 들어갔어요. 음, 청양고추까지. 아, 파를 안 넣었다. 이런. 뭔가 빠졌다 했더니 파를 안 넣었네. 이런 칠성파 뒷다리 같은. 아유. 어우, 살이 아주. 근데 만정 그 낚시터 그 식당에서 먹었었거든요. 아, 그것보다 몇 배가 맛있네. 내가 장사를 해야 되겠네, 내가. 응? 응? 그때 저 끓여주고 꽤 받았거든요. 응? 반찬 몇 가지 좀 주고 밥하고. 내가 장사를 해야 되겠어, 내가. 응? 내가 장사를. 어, 어. 가시가. 어휴, 떨어져. 안 돼, 안 돼. 아우, 좋아. 어우, 살이 또. 아이고야. 우럭매운탕은 저 먹쇼 처음인 것 같아요. 직접 끓여서. 횟집이나 이런 데서는 매운탕이 맛이 없더라고. 음. 어, 모카님 쿠키 네 개 감사합니다. 아우, 덥다.
음. 우리가 낚시터를 즐길지 몰라서 그랬는데 진짜 재미, 제대로만 즐기면 재밌는 곳이 낚시터더라고요. 기다리면서 막, 어? 어, 어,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이러면 안 돼요. 살 좀 봐. 어, 음, 어우, 살 좀 봐. 음, 어. 국물에 좀 적셔서. 음. 와, 또 우리 아버지 생각나네요. 우리 아버지가 또 이 생선 매운탕을 꽤 좋아하시거든요. 어! 명태 좀 사다가, 동태든 뭐 생태든 사다가 좀 매운탕을 좀 끓여드려야 되지 않나, 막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버이날이니까, 음, 다음 주가 어버이날이니까 이번 주가 아니까. 음. 음. <laughs> 하여튼 약 올리고 먹는 데는 내가 최고예요. <laughs> 짜자잔, 또 등장해야죠. <coughs> 오, 탄산이 나를 공격해? 오, 탄, 딱 여는데 탄산이 그냥 푹, 어우, 어우, 이게, 어우, 내 얼굴 쪽으로 아주 멋있는 건 알아가지고. 아, 구백구십 원에 즐거움 마트콜라 best of best. 다섯 병씩 주문하세요. 열 병 주문하면 취소합니다. 예, 직접 가서 하면 상관이 없는데, 어, 이 온라인에서 열 병 이상 사면은, 어, 재고 없다고 다 커트시켜요. 음. 다섯 병씩밖에 안 됩니다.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생산을 많이 하면 되는데. 음.
음. 뒤집어. 어, 숨겨왔던 너의 생선살을. 아유, 살이 그냥 온통 살이야. 음, 어, 음, 어. 아유, 온통 살이야, 온통. 국물 좀 묻혀서. 음. 어우, 왜 이렇게 쫀득쫀득거리지? 어, 어, 크기 좀 봐. 음, 어우. 음. 아, 내가 요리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잘 먹어. 이것도 복이지 뭐. 음. 아우, no. 음. 에, 음식과 교감을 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에, 음식과의 에, 교감을 하는 어, 먹방 아티스트, 먹티스트라고 하죠. 푸드파이터가 아닙니다. 빨리 먹고 많이 먹는 에, 국내 유일한 푸드 아티스트. 아, 소울이죠. 음, 요거는 가시 많으면 일단 어, 이제 머리 부분, 어, 대가리 부분만 이제 주요 이슈인데, 어, 숨어 있었네, 살이. 음, 어디 감히 숨어 있어? 음. 아, 몸통 두 개를 살려보라고. 이제 대가리 부분. 어, 대가리가 아니었구나. 어. 음, 대가리가 아니라 몸통이었네요. 어우, 숨겨왔던 너의 어우, 어쩜 좋아.
어, 살 좀 봐. 제가 경남 빚을 다 갚았어요. 제가 대, 대통령이 되면 우럭 매운탕의 가격을 내릴 겁니다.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갚았어요. 음, 에, 저희 정의로운 당에서는 에, 우럭 매운탕이야말로 서민 음식이기 때문에 에, 가격을 이분의 일로 내려야 된다. 에, 그것이 가격의 정의다.
어, 그래서 이 우럭 매운탕을 서민들께서 부담 없이 먹도록 에, 저희 민주당에서 에, 음식 복지를 어, 추진하겠다.
안철수입니다. 저는 국민의 뜻에 따라서 청와대에서 일주일에 한 번은 우럭 매운탕을 먹겠습니다. 아유, 유승민은 안 돼, 이게. 음! 아유, 제가 경남 빚을 다 갚았어요. <laughs> 음, 저희 사자TV 빚도 좀 갚아주세요. 음. 아우, 고소하고 담백하고 쫄깃해요. 음. 음. 아, 우럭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쫀득쫀득했나 원래 고소하니. 음, 어우, 살 좀 봐. 어, 음모예요. 음, 나를 살찌우려는 <coughs> 어, 조직의 음모예요. 음, 우럭에 이렇게 살이 많은 건 음모예요. 음, 음. 음모예요. 음모예요. 우럭 살이 많으면 음모예요. 우럭 살이 없으면 음모예요. 우럭 매운탕이 비리면 음모예요. 음, 음뭐예요? 어우, 두 마리인데 고기만으로 배가. 뒤집어. 깍두기 하나. 아우. 아우. 어우. 십육 분째 고기만 먹고 <laughs> 십육 분째 우럭 고기만 먹고 있어. 아, 살 좀 봐. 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시원한 국물에다가 올리고 잘 익은 깍두기를 올리고 아! 이 맛이죠? 음. 안 먹어봤으면 말씀을 하지 마세요. 오반 아니에요. 음. 야. 아이고야. 지금 이 순간 꽃샘 주인님과 함께 이리. 네, 꽃샘 주인님 오늘도 스위트 팝콘 천이백칠십오 개 감사합니다. 네, 빨리 게임 방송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른 애청자분들도 꽃샘 추이님처럼 예, 좀 다음 주 일요일까지 좀 예, 서포트를 해주시면은 예, 좋을 텐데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예, 트위치티비 신입 스트리머의 자세로 아! 아마 그 트위치티비에서 외국분들이 예, 문화적 충격을 받으실 거예요. 아, 예, 음식하고 교, 그 교감을 하는 에, 그런 에, 한국에는 어, 푸드파이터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양과 속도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 음, 이 음식과 교감하면서 필을 느끼면서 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 이 푸드 아티스트를 홍보. <laughs> 아마 그 내년쯤에 에, 타임, 사, 어, 타임즈 올해의 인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시청자 삼만 명이 에, 푸드 아티스트 유신방송 보다가 아, 기절. 에, 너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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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릿한 먹쇼다.
제가 경남 빚을 다 갚았어요. 유신빚도 게임 방송하면 다 갚을 수 있어요.
빚 좀 갚고 살자. 음. 어우, 고기가, 고기만 먹었는데 배가 불러. 이십 분째 고기만 먹어. 아, 아유, 아유, 땀이 그냥. 그니까 안 한다니까는 뭔 소리야. 음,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릴 테니까 기다리세요. 음, 충분히 시간 두고. 음, 어, 음, 음, 어우, 우럭의 대가리 부분에서 살이 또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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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만 이십 분 동안 먹었는데 배고, 아, 배불러 죽겠네. 아우, 살만, 살만 이십 분째. 아, 역시 콜라는 마트콜라. 어, best of best. 코카콜라 세 병 사요. 아니, 코카콜라 이거, 이거 세 병 사, 이거. 코카콜라 살 돈으로 이거 세 병 사요. 아이고, 덥다. 자, 이제 일 차로 살을 먹었으니까 이제 국물에 밥을 먹어야 되겠죠? <laughs> 국물을 한 대 모으고 원기옥을 모으듯이 아이, 음. 자, 아우, 어떻게 내가 끓였는데 이렇게 얼큰하니 시원하. 아우, 아우, 아, 이 맛을 어떻게 하면 좀 혐오스러운데 왜 보고 있어요? 응? 아, 이해가 안 되는 게 혐오스럽다면서 계속 보고 있어. 응? 빠지는 거지 점점. 아우, 아우, no. 아우, no. <laughs> 아우. 아. 아, 온몸이. 아, 깍두기 한 개. 아우, no. 아우, 아우, 온몸이 막 시원. 아, 아, 배불러. 아, 고기만, 아, 고기만 이십 분째 먹었더니 배불러. 아, 추후에님 어서 오세요. 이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우! 아, 프로 같음? 네, 그래요. 음. 자, 프로 같음 이제 말아야죠. 네, 천부덩. <laughs> 원래 좀 사리를 넣으려고 하다가, 아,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아야죠. 어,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아! 제가요, 자꾸 눈물이 나네. 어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그네입니다. 요새 제 얼굴을 보고 싶어도 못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있으셔서 유신쇼 먹쇼에 등장했습니다. 아, 이제 오월 중순이 되면 유신쇼 트위치티비의 시대가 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아낌없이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저를 아, 좋아하신다면 후원을 하지 마시고 저를 싫어하신다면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신쇼 트위치티비 게임 방송의 시대가 대박이다. 아, 유신쇼는 대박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아, 큰일 났네. 아니, 유신 트위치티비 가서 대박나면 카카오티비 운영자 어떡해. 경고 준 사람은 큰일 났네. 아, 또 다음 주에 일 인 시위한데. 아, 판교 큰일 났네. 아, 유신 어떡해. 가서. 아, 대박이라도 나야, 나야 될 텐데. 아우! 아, 배불러. 아, 유신님, 어, 후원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니, 저를 좋아하면이 아니라 박근혜를 좋아하면 후원하지 말고 박근혜를 어, 좋아 안 하면 후원하라는 얘기입니다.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응? 말귀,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음. 아유. 아, 배불러서는 더 못 먹겠네요. 아, 배불러. 지금 한 이십칠 분 됐는데, 아, 우럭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속이 우럭. 속이 우럭.
뭐, 뭐 여러분, 맛있어도 뭐 많이 먹으면 뭐 우럭한다. 뭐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먹어보셨죠?
아, 우럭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속이 우럭. 자, 아, 오늘, 아, 드디어, 에, 인천 만정 낚시터에서 잡아온 우럭을 드디어 비우고, 에, 기, 어, 김재성님 덕분에 우리 냉동실이 넓어졌습니다.
냉동실이 넓어져서 다시 한번 예, 김재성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먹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 후에 또 유신독설, 아, 시사와 인터넷 방송 사건 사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편에 대해서도 질문 받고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먹쇼 후원해주신 아, 김재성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에, 먹쇼 신청, 트위치티비 시대 때도 하니까요. 음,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먹쇼 여기서 끝!